촬영한 사진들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파일 이름을 변경하고 하나의 압축 파일로 만들어 업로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윈도우 탐색기에서 파일 이름을 변경하는 방법입니다. 업로드하실 파일들을 별도의 폴더로 만들어 보관하시고 해당 폴더로 들어가 전체 선택을 합니다. 전체 선택은 키보드의 컨트롤 키와 A키를 동시에 눌러주면 됩니다. 전체 선택이 된 상태에서 키보드의 F2키를 누르면 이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촬영 장소, 촬영 날짜, 본인 이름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모든 파일의 이름이 다음과 같이 변경됩니다. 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압축하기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압축 파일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JPG 이미지는 게시판에 삽입하고 압축 파일은 파일 첨부 기능으로 첨부합니다. 파일 이름이 제대로 생성되지 않으면 여러분의 소중한 사진이 사용되지 않고 버려질 수 있습니다. 파일 이름을 정확하게 작성해 주세요. 파일 이름을 정확하게 작성해 주세요. 감사합니다.